할렐루야.
아멘.
어느덧 시간이 흘러서 십이월에 첫 번째 거룩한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는 마지막 한 장의 달력이 남았는데 벌써 첫 번째 주일이 삼 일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지만은 세상 속에 살 때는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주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십칠 세기 유럽은 페스트, 흑사병으로 인하여 거의 초토화되었습니다. 첫 번째 나타난 문헌을 보니까 페스트가 나타난 게 천삼백사십칠 년부터 천삼백오십일 년, 그 다음에 이제 잊어버리면 한 번씩 계속해서 나타났던 이 페스트는 유럽의 모든 세계관을 바꾸는 사건입니다. 질병이 그 당시에 사람들의 세계관을 바꿔놓았다고요. 정확한 것은 알 수 없겠지만 문헌을 보면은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다고 합니다. 약 칠천오백만에서 이억. 이 엄청난 숫자가 죽었는데 원인을 모르니까요. 보통 한 삼 일 동안 고열이 나고 피를 토하고 너무나 끔찍하게 죽는 모습을 보면서 원인도 모르고 하니까 이것 때문에 처음에는 죄를 지어서 이런가? 아니면 무슨 원인인가? 이래서 이 사람들이 감당이 안 되니까 다 피난 가다시피 도망을 간 거예요. 도망을 갈 때 처음에는 죄 지었으면 천주교 신부에게, 추기경에게, 주교에게, 교황에게 가서 기도를 받고 사죄하면은 나을 줄 알았는데 낫기는 그냥 다 죽으니까요. 심지어는 신부, 주교 다 도망가 버렸어요. 내 말이 거짓말이 아니고 교회사에 나오는 거니까요. 이러면서 나타난 것이 당시에 유럽 사람들에게 공포감. 우리 얼마 전에 코로나 겪었지 않습니까? 공포감. 이 코로나 이후에도 계속해서 인류에 큰 영향을 미치는 질병이 찾아오는데 스페인 독감 어마어마하게 죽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잊어버리고 있지만 코로나, 에볼라 바이러스, 동남아에 많은 영향을 미쳤던 사스, 그리고 아프리카의 에이즈. 사실 이 코로나도 지금 정확한 치료제는 없는 거거든요. 제가 맞았던 주사가 뭐냐면요, 렘데시비르 육백을 맞았는데 그것은 원래 코로나 약이 아니고 에볼라 바이러스 약으로 만드는 거라고 그래요.
이렇게 유럽의 어마어마한 페스트 흑사병이 오고 난 뒤에 세계관이 바뀌었습니다. 첫째, 이들에게 나타난 가장 문제가 뭐냐면 봉건주의가 붕괴되어 버렸어요. 그 당시에는 영주를 중심으로 한 봉건사회, 계급사회였습니다. 농노, 기사, 그리고 영주. 이건 절대 무너지지 않는 봉건주의 사회인데 이 봉건주의 사회가 무너져 본 거예요. 왜 다 도망가 버렸으니까. 일할 사람 없으니까. 죽고 막 그러니까. 이때 나타난 것이 무엇으로 발전하느냐 하면은 안 죽으려고 의사들이 연구하니까 생리학, 병리학, 예방학 이런 것들이 의학이 이제 발달될 수밖에 없었고, 두 번째는 이들이 소작 농민이었는데 자작농으로 바뀌고, 소작하다가 자작하다가 지주가 되면서 자유의식이 발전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민중의식이라는 게 생겨요. 그전까지는 봉건사회는 그게 없거든요. 우리 옛날에 하인, 평생 관노, 노비제도 똑같아요. 세계사가 똑같다고. 그런데 의식이 딱 무너지면서 봉건주의가 붕괴되면서 인권이라는 것이, 본인의 생명과 본인의 삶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이 삭트기 시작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기독교 신앙이 붕괴돼요. 사제가 기도하면은 뭐 죄사함 받고 뭐 어떻게 되고 그렇게 믿었는데 사제부터 도망가 버리니까 죽으니까 아무것도 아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서 저들에게 엄청난 사회적인 변화와 생각의 변화와 세상의 변화가 가져옵니다. 오늘은 말씀의 제목이 좀 묘한데 인생은 수학 문제가 아니다. 수학이란 뭐죠? 반드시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야 되는 겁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이야 되잖아요. 이 더하기 이는 사야 되고 오 더하기 오는 십이 돼야 되는데 인생 문제는 수학 문제가 아니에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들도 벌어지고 사건도 터지고 고통도 찾아오고 질병도 찾아오고 위기도 찾아오는 거니까요. 미래를 대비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항상 우리는 살면서 미래라는 것을 지향적으로 살아야 하지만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이 주신 멋진 선물이다. 이걸 깨달을 수 있을 때에 성숙해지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세상 살면서 이 중세의 봉건주의가 무너지게 되고 질병을 통해서 흑사병, 페스트가 오면서 엄청난 변화가 오지만은 이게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전화위복입니다.
인권이 생겨나게 되고 과학이 발달하게 되고 문화가, 문명이 새로운 방향으로 바뀌는데 문제의 가장 핵심은 하나님 자체를 버려버렸다. 여러분, 서양을 가보세요. 유럽 여행. 한동안은 참 미국을 많이 쫓아다녔는데 집회차 뭐 이래저래 많이 다녔는데 또 지금 일월 십팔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는 뉴욕 개혁교단 초청 집회와 신학교 강의가 잡혀져 있는데, 그전에는 참 미국을 뭐 여러 군데 이렇게 다니면서 제가 미국 오십 개 주 중에 삼십팔 개 주를 가가 집회를 해서 얼마나 많이 돌아다니고, 미국 사는 사람보다 더 많이 다녔더라고요. 가만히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런데요, 참 미국이란 나라보다 유럽은 가면 갈수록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집 사람도 보통 때는 어디 가자 하면 잘 안 가는데요, 유럽에 가자 하면 얼른 지금 좋다 했어요. 근데 유럽이 물가도 비싸잖아요. 식당이나 이런 데도 비싸요. 자, 그런데 유럽에 가보면 전부 다 구경이 뭐냐면 교회 구경이에요. 성당 구경이에요. 도시가 성당을 중심으로 발전한 중세 시대를 다 포함하니까 그렇거든요. 그리고 동남아 여행하면 뭐예요? 아주 극단적으로 가면 동남아 여행하면 절간 구경 아니에요. 다 가보면 절간 하면 부처상 뭐 이런 거거든요. 결론이 그거더라고. 그런데 이 엄청난 페스트 흑사병이 오고 난 뒤에 이 사람들이 여러 가지 기독교 신앙이 붕괴될 그러한 상황에 오면서 뭐가 없어져 버느냐? 믿음이 없어져. 신앙을 다 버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남미나 유럽에 가서 사람들하고 물어보세요. 자기 크리스찬이라고 그런다. 근데 딱 두 번 교회 간다고. 태어나서 죽을 때. 예배 드리는 사람 없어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사람들의 상태. 인생은 수학 문제가 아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 하니까요, 그 삶 자체가 완전히 무너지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린 것과 잃어버린 차이가 뭐죠? 잊어버린 것은 내가 알고 있었는데 지워진 거, 아, 그 다시 찾게, 잃어버린 건 못 찾는 거예요. 유럽 가보세요. 지금요, 교회에 나가는 사람들이 드물게 바뀐 세상이 됐어요. 종교개혁을 했던 독일, 북유럽의 Lutheran Church 교회 가보세요. 주일날 교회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적은가 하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도 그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절대로 없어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인간의 사는 세상에는 언제나 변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전화위복, 고난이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고난을 통해서 어떻게 바뀌느냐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고난이 다 나쁜 건 아닙니다. 고난을 통하여 성숙해지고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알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살기가 경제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정말 현실 삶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너무너무 힘들게 살아요. 그전하고 다르게 참 더 고통스러워요. 제가 이렇게 정년퇴직하신 분들하고도 이야기를 해보니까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정년은 세 가지 정년이 있어요. 첫 번째 정년이 뭐냐면 고용정년입니다. 어떤 직장에서 일하고 뭐 어느 시기까지 일하고 하는 그것이 고용정년이에요. 주로 공무원들에 해당하는 거죠. 그리고 어디나 고용사회는 고용하는 사람이 고용하는 데 일하는 것은 고용정년입니다. 또 하나는 일의 정년이 있어요. 일의 정년은 뭐냐면 내가 내 몸이 일할 수 있을 때까지 일하는 게 일의 정년이에요. 내 건강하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 그건 정년이 없는 거 아니에요. 일의 정년. 나는 여러분들이 일의 정년을 만들면 좋겠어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이거 기쁨으로 매일 하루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열심히 일하면요, 이 나이하고 관계없는 거 아니에요. 일의 정년, 이는 몸의 정년이거든요. 몸이 안 떨어져 일 못해요. 제가 보니까요, 팔십 대인데도 싱싱하게 일하시는 분 봤어요. 아직도 씨이오 역할을 충분히 하시더라고요. 그럼 그분은 자기가 자기 것을 하니까 그래요. 근데 그걸 못하면 그건 일의 정년은 몸의 정년이에요. 무엇이든지 움직일 수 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정년이 뭐냐면요, 인생 정년이에요. 진짜 주님 앞에 가는 게 그게 정년이에요. 인생 정년이에요. 어떤 사람은 삼십 대에 가요? 사십 대에 가요? 오십 대에 가요?
하나님 앞에 정말 건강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다가 우리가 하나님 부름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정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몇 년간 일하고 끝나고 아니에요. 일하실 수 있을 때까지 일하면 그것이 건강하고 그것이 축복입니다. 내가 어찌하면 좋을고, 오늘 욥기 이십삼 장에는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 발견할 수 있을까? 왼쪽 가도 오른쪽에 가도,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일하시는 것 같은데 뒤로 가도 앞으로 가도 하나님 마치 무슨 일을 하시는 것 같냐 하면 숨바꼭질 하시는 것 같다. 우리 어릴 때 숨바꼭질 해봤잖아요. 내가 왼쪽으로 가도 오른쪽으로 가도 안 계신다. 숨바꼭질 하시는 것 같다. 내가 요즘 손자하고 세 살 다 돼 가니까요. 숨바꼭질 하자고. 할아버지가 숨바꼭질 하면 도망을 잘 가 숨는데 요놈 보고 숨바꼭질 해가 하라 하면은 어디 가는 거 눈 뜨고 이렇게 봐요. 미리. 그 숨바꼭질이 안 되지요. 내가 할 때는 지는 얼른 도망가고 너가 술래 해가지고 까무라 하면요, 어디로 가는 거 미리 보고 있어요. 일로 봐야 돼 해도 이리 본다 하면서 밑으로 봐요. 왜냐하면요, 숨바꼭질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발견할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느냐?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은혜 받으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 찾고 저기서 찾고 뒤로 가도 어떻게 해서 하나님 발견하고, 하나님 발견하면 내가 모든 거 다 해결하고 한 번만에 다 끝날 텐데, 내 말을 들어주실 텐데, 내가 정직한 자라는 걸 아실 텐데, 욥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가끔 여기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참 재밌는 분 많아요. 그래요. 목사님, 왜요? 저를 위시해서 우리 가정은요, 저주받은 것 같대요. 놀래가지고, 예? 우리 가정은 저주받은 것 같대요. 예수도 안 믿고 막 그래 사고 나고 죽고 뭐 자기도 지금 몸도 아프고 막 희망이 없고 꿈이 없고. 저 그러죠. 가게에 흐르는 저주는 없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까 새 것이 되었다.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을 믿느냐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는데 지금 요 이야기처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 발견할고, 왼쪽에 가서 오른쪽에 가서 뒤로 가고 옆으로 가고 아무래도 안 계시는 것 같은데 만나시기만 하면은 내가 다 이야기하고 해결받을 텐데 맞는 것 같은데 틀렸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 가계에 흐르는 저주는 없습니다. 암 환자들 이렇게 보니까요, 마지막 말기암 환자들에게 나타나는 게 뭐냐면 명현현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명현현상이 무슨 말이냐 하니까요, 죽기 전에 마지막 분노를 발휘하는 거예요. 왜 나냐? 왜 하필 나에게 이런 게 생겼고 왜 내가 이렇게 돼야 되느냐? 이 막 가까운 사람 치료하고 그를 도와주는 사람한테 막 화를 내는 거, 이 명현현상. 말기암 분노 조절 장애. 분노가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나야? 왜 나냐? 그런 현상들이 벌어집니다. 이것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하면은요, 사람들이 그래요. 그러면 이게 시험인가 연단인가? 하나님은 시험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험 받지도 아니하시고 시험하시지도 않는다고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해요. 그러니 질병에서 오는 고통, 깊은 우울감, 외로움, 고통, 심장을 두들기는 것 같은 영적인 고통, 정신적인 외로움, 말기암 환자가 겪어야 될 마지막 우울감, 분노 조절 장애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잘 분석해 보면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그에게 가까이 하시는 분들은 늘 명심해야 합니다. 아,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일어났구나. 이게 막, 막 분노하고 화내고 막 그렇다고 아, 당황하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그가 고통의 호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것을 잘 받아들이면서 기도하면요, 그런 현상들이 사라집니다. 저는 많이 봤어요. 기도가 뭐냐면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면서 그에게 빛을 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라는 것을 단순하게 생각하는데 은혜는 내가 받은 거로 만족하면 되지 않습니다. 이 받은 은혜가 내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비춰지게 하는 거예요. 알게 하는 거예요. 이 욥처럼 여기 찾고 저기 찾고 앞으로 찾고 뒤로 찾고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기 때문에 가계에 흐르는 저주는 없다. 어떤 질병이든 어떤 고통이든 어떤 아픔이든 하나님이 마지막에는 그를 잡으신다. 그걸 우리가 믿어야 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고통스럽다가 보니까요, 교회 생활 잘 하시던 분들도요, 가끔 상담해서 그래요. 목사님, 왜요? 저요, 교회 옮겨야 되는지 안 옮겨야 되는지 그걸 상담으로 오는 분이 꽤 많아요. 그럼 저는 늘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지간하면은 그냥 계세요. 여기 가도 저기 가도 별거 아닙니다. 교회는 여기 옮겨보고 저기 옮겨봐도 다 그게 그거요. 더더군다나 나이 육십 넘어가지고 칠십 다 돼가는 사람 돌아다녀봤자 별로 좋아할 사람 없어요. 근데 그것이 어디서 오는가를 정확하게 구분해야 돼요. 성도들하고 사이에서 오는 갈등과 어려움, 이거는 어느 교회 가도 똑같이 다 있어요. 집에도 있어요. 일본에서 요즘 유행하는 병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남편 집 스트레스 병이 있대요. 남편이 직장에 안 나오고 집에 계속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너무 부인이 스트레스 받아가 오는 남편 집 스트레스 병이 있다. 이거 내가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하루 종일 같이 있으니까 맨날 영감 할머니 싸우다가 보니까 할머니가 병이 들어가 병원에 갔더니 남편 집 스트레스 병이라. 밖으로 나가야 된다고. 난 가만히 생각하면 그런 거 보니까 이 선교 사무실 참 선교사님들하고 이거 저 우리 헌태 목사님들하고 같이 목회자들로 사는 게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은퇴 후에 집에 있다 생각하면 우리 집 사람이 남편 집 스트레스 병 걸렸을 때 그런 일 없는 게 하나님의 은혜 같아요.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교회 옮겨야 되겠다고 막 하는데, 그래서 성도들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목회자 때문에 그렇대요. 그래요? 무슨 문제인데? 큰 교회는요, 그럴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하고 만날 일이 거의 없어요. 저도 목회해 보니까요, 이 삼십오 년 십 개월을 치열하게 목회하고 보니까요, 개척교회 때는 성도들 전화하면 당장 받아가 어떻게 해야 되고 하는데요, 벌써 교인이 천 명씩 넘어가면요 거의 불가능해요. 전도사 있고 부목사 있고 또 도저히 담임 목사한테 자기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고요. 뭐 그래 그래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직접 영향을 미치는 아주 소수의 교회는 어떨 때는 경제적으로 자꾸 돈 가져오라 그래요. 또 어떨 때는 뭐 별미 해먹자, 또 무슨 기도회가 뭐 하자, 뭐 또 너는 나의 장자방이다, 괴상한 소리 하면서 영적으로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착취하는 그런 사람도 없잖아 있어요. 대부분 내가 아는 목회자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좋은 분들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최선을 다해요. 여러분들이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 나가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그러나 그 중에 아닌 사람들도 있다 이거예요. 없는 건 아니다 이거예요. 만일에 그렇다고 판단이 되면 영적으로 괴로움을 당하거나 경제적으로 너무나 많은 것들을 요구해서 삶을 파탄낼 정도면 빨리 떠나야 합니다. 목회자는 딱 두 종류예요. 하나는 지배자가 있어요. 성도를 다 그 영혼을 지배해가 하려는 지배자가 있어요. 또 한 사람은 지도자예요. 여러분, 목회자는 하나님 나라의 천국으로 인도하는 가이드 인도자라고. 그래서 제가 쭉 이야기 듣고 하니까 아, 그렇구만요. 결정은 본인이 하시라고. 오늘 욥이요, 왼쪽으로 가도 오른쪽으로 가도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하나님 안 계시는 것 같아. 지나온 이 한 해를 한번 돌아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참 감동적인 성경 한 부분이요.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비늘 같은 거 벗겨지면 백내장 하는 거 벗겨졌는가? 아니면 눈에 암막이 뭐 벗겨졌는가? 나는 처음에는 성경을 읽으면서 빛을 받아서 뭐 어떤 그런 거는데 그게 아닙니다. 영안이 열린 거예요. 영적 세계의 안목이 열린 거라고. 영안이 열려지면 하나님은 눈으로 뵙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한 해를 쭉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심하게 보이지 않는 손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는 것을 깨달을 겁니다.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절대로 하나님은 집안과 가게에 저주하지 않습니다.
아멘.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못하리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내 안에 계신 그 주님과 동행하면서 멋진 마지막 한 달을 잘 보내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